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바로 라파엘 바란 골든 루키스 GR 시즌 바란 2카 되겠습니다. 시세가 4690만원. 바란 선수는 안 찍은 것 같은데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일본 외에 평양이 유일하다고요? 네. GR 바란은 없지? 오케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세가 4690만원이네요. 4690만원. 네. 급여 18, 191cm, 프랑스 출신, 81kg, 마른 체형의 왼발 3, 오른발 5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95, 슛 63, 패스 76, 드리블 81, 수비 99, 피지컬 94 되겠습니다. 개인기 2성, 명성은 top class, 특성은 없어요. 뛸 수 있는 포지션은 센터백 12구, 히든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가가 98, 93 상당히 빠르고, 짧은 패스 92, 긴 패스 91, 후방 빌드업 능력이 조금 있고요. 시야가 뒷받침돼야 되는데 이건 좀 아쉽다. 볼 컨트롤 92, 민첩성 84, 밸런스 80, 반응속도 94, 대인수비 100, 태클 102, 와우. 가로채기 94, 헤더 101, 슬라이딩 태클 100, 몸싸움 100, 스태미나 87, 적극성 91, 점프 94, 침착성 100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스피드가 매우 빠르고 후방 빌드업 능력도 조금 있으며 볼 컨트롤도 좋으면서 수비력이 막강하네요. 스태미나가 좀 아쉬운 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민벨도 조금 아쉽고. 자, 그럼 인게임에 들어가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R 시즌 라파엘 바란 은카란다. 2카. 공격 시에는 최대한 이제 후방에서 빌드업 패스, 킬 패스 쫙 뿌려주는 롱 패스, 전개 패스를 뿌려줄 거고, 그에 대한 정확도를 테스트하고 리뷰하고요. 수비 시에는 사이드 윙을 커버하는 모습, 그리고 센터를 커버하는 모습, 헤딩 경합, 그리고 발밑으로 오는 그런 패스 예측 여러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 고인물이네요. 고인물 상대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혼다 무회전 프리킥 치시면은 덴마크전 프리킥 나옵니다. 아, 덴마크전, 아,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그 뚝뚝 떨어지는 맞나? far post 노렸던 거 맞나? 모르겠네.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한국인 맞으시죠? <laughs> 혼다님 본인이.
맨시티의 킥오프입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라팔 바란입니다.
아, 볼 컨트롤이 좋아서, 네. 드리블은 크게 높지 않잖아요. 쳤어.
경기 초반의 반칙, 주심이 선수에게 구두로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네, 한국인. 네. 어디죠, 어디죠, 어디죠. 볼 컨트롤은 좋은데 드리블이 약한 거는 딱 그거예요. 그러니까 드리블 툭툭툭 치고 나가는 건 힘든데 터치를 할 때 부드럽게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라파엘 바란 어딨어?
엠레칸, 호베르투 카를로스, 바란,
여기 있다. 바란 선수. 네.
맨시티의 공격.
하하, 바란이라면 저 정도 막아줘야죠. 좋지 않은 수비입니다.
어우, 야야야.
오늘만큼은 그야말로 철통 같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리블 요 정도네요. 네. 체감은 나쁘지 않아요.
멋진 기술입니다.
수비수치고는 약간 미드필더 아니야?
로빙 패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라고 생각이 약간 들 수 있는 마티치 느낌도 나고 그런 드리블 정도의 느낌입니다.
안드레이 셰브첸코, 비에이라,
컷. 아, 나이스 바란. 아, 저는 예상했어요. 바란 정도는 다른 시즌도 써봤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브래드, 래시포드. 다시 넘겨줍니다. 1패스, 아, 좋은 때렸어요.
때린다. 아, 어우.
아, 빗나갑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필리페 쿠티뉴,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자, 밀어주는데요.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흘려, 흘려, 그냥 흘려.
좋은 타이밍 태클.
오케이. 자, 바란 선수 사이드 커버. 아, 이거 줘버리네요.
슛!
도망가면은 이 의미가 없지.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바란한테 딱 붙었으면 좋겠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헤딩.
카를로스의 좋은 수비입니다. 걷어냈습니다.
다시 올려야죠.
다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자, 수비 상황.
자, 잘 연결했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이고, 바란 빠졌다. 컷! 아, 방금, 아, 됐는데.
비에이라,
아, 까비.
자, 잘 연결했습니다.
네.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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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에마누엘 뿌띠, 기회죠.
때리자, 때리잖아.
로코 들어갑니다.
아이,
리로이 자네
까비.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두들기더니 결국은 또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팽팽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공격이 잘 되죠.
자, 봅시다.
슈팅도 많고 또 득점을 해야 될 타이밍에서 아주 적절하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뭐 한 거야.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아, 이게 들어가네. 아, 후방 빌드업으로 다른 데를 보고 이제 패스하려고 했는데, 아, 너무 딴 데 보고 있었네. 아.
순식간에 연속골입니다. 추가골 기록합니다.
야, 이거 뭐 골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또 바로 득점이네요.
가자.
팬들 즐겁습니다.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자, 측면
프레드,
펠레
축구 황제 펠레.
오른발 슈팅.
그대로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아, 까비. 역습이죠.
잡아냅니다.
아, 왜 또 중단해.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아. 제 리뷰 영상 많으니까, 아, 혼다님 리뷰 영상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혼다님 아시겠죠?
에릭센, 미트로비치, 뿌띠, 무결점 스트라이커 셰프첸코.
니가 뭔디유님 또 오셨네. 이제 채팅하실 때도 됐는데 왜 눈팅만 하시지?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바란. 네.
리턴 패스.
자, 길게. 네, 연결이 됐네요. 후방에서 찔러준 패스. 바란. 되나요? 나쁘지 않아요.
축구 황제 펠레,
이 정도면 뭐 들어오라 해. 연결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역습 봅시다.
에릭센,
역습 상황에서 침투하는 선수 혹은 이렇게 연계 플레이하는 선수들.
안드레이 셰프첸코.
컷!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 까비.
네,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아, 옵사이드 아니네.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자, 라파엘 바란 선수, 일단 후방 빌드업 능력은 나쁘진 않습니다.
전반전은 완전히 한쪽으로 기울었군요.
근데
하프타임 이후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수비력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펠레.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 슈팅. 아, 까비.
지금 이게 한 골 들어갔더라면 분위기를 바꾸고 따라붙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팀 동료들이 너무 아쉬워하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하프타임 휘슬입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뜬뜬뜨른 뜬뜬뜨른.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무결점 스트라이커 셰프첸코, 에릭센,
에릭센.
비에이라, 프레드,
자, 역습이죠.
바란,
아, 야, 바란. 이거 뺏기면 안 되는데. 아, 제가 딴 데 보고 있다가 그런 거예요. 네, 나이스 컷.
축구 황제 펠레,
바란. 나쁘지 않게 연결은 뭐 잘 해주네.
자, 네, 좋아요. 아, 까비.
사비치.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한.
에이.
맨시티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합니다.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
자, 역습이죠.
래시포드.
그냥 가, 가, 가. 들어와, 들어와. 바란으로 한번 막아볼게요. 아, 너무 갔다 이거. 자, 오, 좋아요.
태클인데요.
아, 네, 공만 건드려서 지금 이렇게 태클 성공. 아, 좋습니다.
경기장에 찾아온 팬들이 다 놀라고 있는데요.
저런 거 하나가 중요한 거죠.
한 팀은 골을 넣으면서 그라운드를 그야말로 휘젓고 있는데 나머지 한 팀은 끌려다니면서 무기력한 모습입니다.
네, 나이스 패스. 아이, 까비. 아이, 뭐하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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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에릭센, 리턴 에릭센 돌려봤습니다.
들어오라고 하고. 아유, 헛짓거리 하지 말고 빨리 들어오고.
크리스티안 에릭센, 에마뉴엘 뿌띠, 무결점 스트라이커 셰프첸코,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
바란. 네, 다시 한번 컷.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아, 네.
슈팅!
지금은 바란 구역이 아니라 다른 선수가 이제 슈팅을 막았죠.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다시 한번 헤딩.
카를로스, 음바페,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네, 좋아요. 네, 네, 음바페. 자, 올려줍니다.
앞으로 뿌립니다.
아만. 자, 오라해, 오라해, 오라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 바란,
자, 저거를, 아, 나이스 컷. 오, 반대편 윙에서 또 반대편 윙으로 와서 커버링해서 이제 뺏기까지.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쿠티뉴,
펠레 오른발 슈팅. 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코너킥.
눈앞에 선수들이 모여 있는데요. 코너킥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바란이에요. 헤딩.
라파엘 만회골 기록합니다.
와, 헤딩 미쳤네.
자, 희망의 불씨를 살려봅니다.
오, 지금 방금도 헤딩 경험에서 이기고 나서 점프 좋고 헤딩 좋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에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렇게 위치를 잘 잡았기 때문에 아주 멋진 헤딩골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야, 바란 선수 괜찮아요. 나쁘지 않게.
3대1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 하겠습니다.
내꿈이 어서 와야죠. 와야죠. 그치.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
자, 건들지 말고 바란으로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에릭센, 안드레이 셰브첸코. 자, 척척 들어맞고 있는 패스입니다.
체감 리뷰할 때 전술 폼에 세팅, 아니요, 그런 거 세팅을 원하시면은 이제
네, 패스의 집중력이 살아있어요.
오늘 경기 패스 정확도 상당히 높습니다.
명장 대리 컨텐츠라고 해서 후원을 좀 더 하셔야 제가 일을 제대로 해드려요.
그렇습니다. 아주 유연하게 지금 공격 루트를 만들어주는 패스의 정확도 일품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전술, 팀 전술, 그리고 포메이션 조정, 그리고 인게임 플레이로 보여드리기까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라고.
크리스티안 에릭센,
네.
슛! 이번에 슈팅은 빗나갑니다.
네.
하지만 오늘 득점을 했기 때문에 누가 이 선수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좀 확실히 더 하실수록 이제 꿀팁을 더 많이 좀 제공을 하는 바가 있죠.
<laughs> 그렇습니다. 뭐 슈팅하는 족족 다 골을 넣을 수는 없죠. 그래도 오늘 자기 몫은 해줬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결정적인 찬스에서 마무리가 또 돼야겠죠.
네, 후방 빌드업 패스 나쁘지 않아요. 요 정도면은. 네. 아이고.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됐어, 들어와, 들어와.
122 들어올리는데요.
수비수 리뷰니까 일부러 좀 이제 살살 해줘야 돼요, 미드진에서는.
2분 주어집니다.
바란. 네, 괜찮아요.
안드레이 셰브첸코.
줄 데가 없네요, 지금 상대방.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헤딩도 위력이 있고, 공중볼에서도 좋고, 수비력 나쁘지 않아요. 네. 뒤에서 쫓아가서 뺏는 것도 봤고요. 이제 후방 빌드업도 나쁘지 않아서 GR 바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후방 빌드업은 웬만하면 자제하시는 걸 좀 추천할게요. 딴 데 보다가 뺏기는 경우 저처럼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지 마시고, 대신에 이제 그럼 수비진에서 보통 패스해서 이제 미드진에서 이제 연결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시고, 근데 수비력은 상당히 좋다라는 거. 수비력은 괜찮았어요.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